안녕하세요. 배우 현은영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연기는 끔찍한 사고로 아들을 잃은 엄마가 형사와 나누는 대화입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이게 다 꿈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어렸을 땐 거의 매일 밤 꿈을 꿨어요. 가끔은 어디서부터가 꿈이고 어디까지가 현실인지 헷갈려서 거짓말쟁이가 되기도 했어요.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 꿈속에서 그게 꿈이라는 걸 알아채기 시작해요. 그 끔찍한 일이 현실이 아니라서 참 다행이다. 꿈에서 엄마가 죽었는데 그게 꿈이라서 너무 다행이었고, 시장에서 동생을 잃어버렸는데 그게 꿈이라서 너무 다행이었어요. 깨어나 보면 다 원래대로 돌아와 있어서 참 다행이다. 아침에 우리 진우 나가는 것도 못 봤어요. 만약에 제가 봤다면 뭔가 이상한 걸 알아차릴 수 있었을까요? 그 애를 잡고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봤다면 그 애가 멈췄을까요? 사랑한다고, 널 너무나 사랑한다고 말해줬다면. 감사합니다. Hello, my name is Eun Young Hyun, and you can also call me Rachel. Yes, and uh, I'm of course a professional actor. I usually work on a theater, but I try to do more films and drama, T V, and also O T T. <laughs> And I, I'm also a professional yoga instructor now, so I'm very gymnastic and I can handle diverse of characters. So just please give me a chance to show you how I can handle them. 안녕하세요. 배우 현은영입니다. 저는 조금 늦게 시작해서 이제 경년 십삼 년 차 배우인데요. 그 전에 굉장히 많은 삶을 살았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소화해낼 수 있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